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입니다.
잘 지내셨나요?
네.
왜 이렇게 영상이 뜨문뜨문 올라오죠?
죄송합니다. 밖에 나갈 일이 없으니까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. 맨날 집에만 있었어요.
가자.
음.
저기 봐봐, 여기 전시호 A로 가는 길.
어, 맞아.
여기. 어, 아니, 아니 여기 표지판을 <laughs> 보라고.
아, <laughs> 여기.
여기 표지판을 봤어?
어, 봤어.
어. 가자.
으.
<laughs>
엄마. 우리 엄마가 없어졌어요. 와. 여러분, 이곳은 서울국제도서전 일 일차 현장입니다. <laughs>
어디부터 갈까요?
에이치 십일으로 가겠습니다. 에이치 십일 워크룸 갑니다. 이거 사려고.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라가지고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도 살 거 있다.
아, 그래.
여기도 팔아. 응.
응.
오빠 비싸줘요.
보려고 온 거 아니야?
그런가?
필요한 걸 얘기해달래. 아. 운전가 어디지? 어디 갔지?
한참 더 가야 되는 것 같아.
아, 더 가볼게요.
요무 이토준지?
원래 호러 만화, 어, 호러 만화로 유명한 영화 소용돌이 알아요?
아, 몰라. 근데 이름은 들어본 것 같아.
그, 어, 어. 근데 되게 귀여운 책을 냈네.
이거 약간 소장 욕구를 많이 자극한, 하네.
응.
와, 슬램덩크.
예.
이 소설 쪽인데 관심이 좀 있나요?
아, 여기가 월든, 월든 번역본 혜진이가 재밌게 읽은 거 출판한 데거든요. 좋은 번역본으로 유명합니다.
오.
헨, 헨리 데이빗 소로의 다른 책도 여기 출판사 거를 샀어.
어때요?
<laughs> 재밌습니다.
재밌습니까? 뭐가 재밌습니까?
서점에는 없는 책들도 많고 출판사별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 번에 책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십 퍼센트 할인도 합니다.
예. <laughs> 자, 여기 햄버거 나왔습니다. 한번 보여주세요. 와우.
음, 음.
맛있어?
먹어봐.
부드럽다.
음, 엄청 부드러워. 근데 그거는 고기가 없어서 약간 담백한 맛이야.
음.
음.
이거야? <laughs>
이게 가격도 더 비쌌어. 먹어봐, 진짜 태민이 스타일일 거야.
음. 음.
고기랑 계란이랑.
노른자랑.
우와! <laughs>
아, 맛있겠다요.
맛있겠다요.
<laughs> 여기다가 저녁에 만약에 삼, 삼계탕 거기까지 가면 들깨 삼계탕까지 가면은 <laughs>
<gasps> 진짜? 갈래? 너무 좋지. 나는 절제를 모르는 사람이야. <laughs> 우리 집에서 절제는 태민이, 태민이가 하는. 아니면은 조금 일찍 출발하면 우리 정해통 닭도리.
진짜 맨날 실패해가지고.
응. 이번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치? 그게 낫겠다. 참나무닭나라.
음, 맞아. 이거 먹으니까 힘이 난다.
응, 약간 머리도 아프고 좀 졸려.
<laughs>
언니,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
맞습니다.
저희는 지금 학림다방에 가요.
맞아요.
<laughs>
저희가 자주 가는 카페예요, 그죠?
네.
제가 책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윤고은 작가의 밤의 여행자들이라는 책인데요. 윤고은 작가님을 제가 인터뷰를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. 영국의 추리소설 백어상 받게 된 그런 작품이라고 합니다. 재난지역을 여행하는 상품을 만들어서 파는 여자 주인공이 겪는 이야기라고 합니다. 정가 만 삼천 원짜리인데요. 팔천사백 원에 저는 샀어요. 알라딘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새 책 같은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
나도 먹어도 돼?
응.
그 밑에는 또 다른 아이스크림이네. 엄청 달다.
너무 달아?
<laughs> 음.
음.
이 흑설탕이 진짜 맛있어. 맛있다?
<laughs> 어릴 때 생각나.
음, 귀여워. 아들 같아. 파르페가 좋아.
차를 가져가고 그날 타게 된 거죠. 타게 됐는데 얘기하다가 아 내가 그냥 아니 형 대화 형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래 처음에 아 그럼 너는 됐고 <laughs> 나는 죽을 테니까 그냥 약간 그런 바이브였어요. 그래가지고.
음.
음,
맛있지?
진짜 맛있어.
<laughs> 이것도 먹어보자.
맛있겠다. 엄청 바삭해.